아침 저녁 닦는 이가 건강을 약속합니다. 제이십육 회 구강보건주간을 맞아 전국 각지에서 기념행사가 베풀어졌습니다. 서울에서는 치과의사 현천섭 씨 등 열두 명의 구강보건 유공자들에 대한 표창도 있었습니다. 또한 서울시에는 근치노인으로 김경옥 등 세 명을 뽑아 표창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벌레 먹은 이를 가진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충치는 위장병을 비롯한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만큼 아침 저녁으로 이를 닦아 충치 예방에 힘써야겠습니다. 치안국은 새로운 기재를 설치하고 고속도로 교통기동순찰대 임무를 강화했습니다. 특히 지령실에서는 무전시설을 통해서 전국 구간 오백삼십칠 점 일 킬로미터의 고속도로 현장 순찰차를 통괄합니다. 이렇게 해서 고속도로 상에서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데 큰 구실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법규 위반 차량이 있을 때는 본부 지시에 따라 중계 없이 즉시 단속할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항을 그대로 본부에서 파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승객의 안전은 운전사의 손에 달려있는 만큼 차를 운전하시는 분은 각별히 유의해서 사고를 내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전국 라디오 텔레비전 수리 및 조립 기능경기대회가 광운 전자공과대학 주최로 열렸습니다. 라디오와 텔레비전 수리와 조립 기술 경쟁을 통해 일반에게 과학하는 정신을 북돋우고 전자공업 육성에 이바지하기 위해 베풀어진 이 대회에서 입상자들에게는 노동청이 발행하는 이 급과 삼 급 기능공 자격증이 주어졌습니다. 대한방직협회가 마련한 목화아가씨 의상 전시회가 서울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면직물 섬유를 장려하기 위해 우리나라에 온 미국의 목화사절 패트리셔 페리양이 출연한 이 전시회는 백석 점의 우수한 국산 면제품 옷감이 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면직물은 자연스럽고 땀도 잘 빨아들여 피부 건강에 좋아 선진 여러 나라에서는 면화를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국제군인체육회 극동지역 친선축구대회가 서울 운동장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월남, 태국 등 삼 개국이 참가한 국제군인축구대회는 사흘 동안 풀리그로 거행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기는 대회 첫날 우리나라와 월남의 대전 실황입니다. 검은 팬티 차림이 월남 선수들이고 회색으로 보이는 운동복 차림이 우리나라 선수들입니다. 우리나라 국방부가 마련한 이 대회는 씩씩하고 패기에 찬 젊은 우방국 선수들이 평소에 연마한 체력과 기량을 서로 견주어 자유우방과의 유대를 더욱 두텁게 하기 위한 군인들의 체육대전입니다. 국가대표인 최대모, 정규풍 선수도 포함된 우리나라 팀은 월남과 태국을 차례로 물리쳐 우승을 차지했고 태국이 준우승, 월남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